여러분은 지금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영 점 칠. 이건 단순한 통계 수치가 아닙니다. 세계 최고의 천재이자 자본가인 일론 머스크가 대한민국을 향해 던진 일종의 사망 선고이자 동시에 그가 설계하고 있는 거대한 비즈니스판의 출발점입니다. 머스크는 말합니다. 한국이 지금 이대로라면 삼 세대 안에 인구가 지금의 육 퍼센트 수준으로 쪼그라들고 결국 국가라는 시스템 자체가 증발해버릴 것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세계에서 가장 바쁜 사람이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이끄는 그 거물이 왜 굳이 남의 나라 출산율 걱정에 이토록 집착하는 걸까요? 그가 단순히 한국의 앞날이 걱정되는 박애주의자라서 그럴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늘 살벌한 경제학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입에서 나온 공포스러운 경고 뒤에 숨겨진 차갑고 날카로운 경제적 계산기를 두드려 보려 합니다. 머스크가 왜 한국을 인류 멸종의 실험실로 부르는지, 그리고 그 멸종의 위기 속에서 그가 어떻게 수조 원의 돈을 벌어들일 설계를 마쳤는지 그 소름 돋는 진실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저출산이라는 국가적 재난을 바라보는 전혀 새로운 눈을 갖게 되실 겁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죠. 일론 머스크가 한국의 저출산 문제를 언급할 때마다 빠지지 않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문명의 붕괴입니다. 머스크는 스스로를 전략적 출산주의자라고 부릅니다. 인류가 화성으로 가고 문명을 확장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사람이 필요하다고 믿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에게 한국은 아주 기이한 표본입니다. 전쟁 중인 나라도 아니고 굶어 죽는 사람이 넘쳐나는 나라도 아닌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스스로를 지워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통계학적으로 합계 출산율 영 점 칠 미만은 국가라는 시스템이 유지될 수 없는 이른바 임계점을 넘어선 수치입니다. 이 숫자가 무서운 건 복리 때문입니다. 돈이 복리로 불어나듯 인구도 복리로 줄어듭니다. 지금의 영 점 칠은 다음 세대에는 영 점 삼이 되고 그 다음에는 측정조차 불가능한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머스크는 이 데이터를 보며 확신한 겁니다. 아, 한국은 이제 인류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인구 멸종의 길을 가장 먼저 걷는 실험실이 되겠구나. 머스크에게 한국은 일종의 타임머신입니다. 앞으로 인구 감소를 겪게 될 전 세계 국가들이 맞이할 미래를 미리 보여주는 쇼케이스와 같죠. 그는 한국이 무너지는 과정을 지켜보며 자신의 비즈니스 모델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노동력이 사라진 자리, 소비자가 사라진 시장, 그리고 국방을 지킬 군인이 없는 안보 공백. 이 모든 결핍이 곧 머스크에게는 거대한 블루오션이 됩니다. 특히 머스크가 가장 최근에 던진 화두는 바로 안보입니다. 이대로 가면 한국에 군인이 없어서 북한군이 그냥 걸어내려올 것이다. 이 말은 한국 사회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죠.
누군가는 무례하다고 화를 냈고 누군가는 뼈아픈 현실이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살벌한 경제학 구독자분들은 이 발언의 행간을 읽어야 합니다. 머스크가 왜 굳이 북한이라는 극단적인 위협을 끌어들였을까요? 비즈니스의 세계에서 가장 비싼 가격에 팔리는 물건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공포에 대한 해결책입니다. 한국 사회가 가진 가장 민감한 역민인 안보를 건드림으로써 그는 자신이 가진 기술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휴전 국가인 한국에서 총을 들 청년이 사라진다는 건 단순한 인구 문제를 넘어 국가 존립의 문제입니다. 물리적인 힘의 진공 상태가 발생하는 것이죠. 이 공포가 극에 달할 때 사람들은 비로소 기존의 방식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머스크가 준비한 비싼 대안이 시장에 등장하는 겁니다. 병력이 없어서 나라를 못 지킨다고요? 그럼 사람이 필요 없는 국방 시스템을 사면 됩니다. 공장에 일할 사람이 없어서 경제가 멈춘다고요? 그럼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하는 로봇 노동자를 고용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머스크가 한국의 저출산 데이터를 보며 미소 짓는 이유입니다. 한국은 인류 역사상 가장 절박한 로봇과 에이아이의 수요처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머스크는 절대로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습니다. 그가 한국의 위기를 강조하면 할수록 한국 정부와 대기업들은 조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머스크 말대로 나라가 망하는 거 아니야? 라는 공포가 정책 결정권자들의 머릿속을 지배하기 시작할 때 규제는 풀리고 예산은 편성됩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머스크는 왜 한국을 옵티머스 로봇의 일 호 수입국으로 낙점했을까요? 그리고 스타링크라는 위성통신망이 한국의 안보 공백을 어떻게 메우려 하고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은 치밀하게 계산된 머스크의 경제 시나리오 안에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가 설계한 이 소름 돋는 비즈니스의 실체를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머스크가 던진 북한이 그냥 걸어온다는 발언, 여러분은 이게 단순한 정치적 도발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비즈니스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아주 노련한 공포 마케팅의 정수입니다. 머스크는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처한 가장 아픈 곳, 즉 안보 공백이라는 거대한 구멍을 정확히 조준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군대는 심각한 인력난에 직면해 있습니다. 매년 입대 자원은 급감하고 있고 오십만 명 선을 유지하던 상비 병력은 이미 무너진 지 오래입니다. 이건 단순한 군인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방이라는 거대한 시스템을 유지할 물리적인 근육이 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머스크는 바로 이 점을 파고듭니다. 사람이 없어서 전선을 지키지 못한다면 그 빈자리를 무엇으로 채워야 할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그리고 이들을 연결할 위성 네트워크입니다. 머스크는 한국의 저출산 위기를 언급하며 은근슬쩍 자신의 해결책을 시장에 내놓고 있는 겁니다. 공포가 대한민국 사회를 지배할 때 수조 원짜리 무인 국방 시스템은 사치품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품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머스크의 진짜 속내를 들여다볼 수 있는 핵심 비즈니스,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머스크는 공공연하게 말합니다. 앞으로 테슬라의 가치는 자동차가 아니라 옵티머스에서 나올 것이라고요. 그런데 이 로봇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비싼 값에 사줄 나라가 어디일까요? 머스크의 계산기에는 이미 대한민국이 일 순위로 찍혀 있을 겁니다. 국제 로봇 연맹의 데이터를 보면 흥미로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은 직원 만 명당 로봇 보급 대수를 나타내는 로봇 밀도에서 압도적인 세계 일 위입니다. 전 세계 평균보다 무려 칠 배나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국은 이미 사람이 하는 노동을 로봇으로 대체하는데 가장 익숙하고 또 가장 절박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젊은 노동력이 사라진 공장, 최저임금 상승으로 신음하는 자영업자들에게 옵티머스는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내 사업과 내 경제적 자유를 지켜줄 유일한 구원자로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머스크는 한국의 저출산을 보며 옵티머스의 거대한 테스트 베드를 발견한 겁니다. 한국은 로봇에 대한 거부감이 적고 기술 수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노동력 부족이 심각해질수록 한국 정부와 삼성, 현대 같은 대기업들은 로봇 도입에 사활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없으니 규제를 풀어서라도 로봇을 들여와야 하는 상황. 머스크에게 이보다 더 완벽한 시장이 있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한 대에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옵티머스 로봇 수만 대가 한국의 공장과 서비스 현장에 배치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로봇들이 만들어내는 부가가치와 그 로봇들을 움직이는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구독료, 그 어마어마한 돈이 어디로 흘러가겠습니까? 머스크는 한국의 인구 멸종이라는 비극 속에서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로봇 독점 시장의 기회를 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 머스크의 경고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는 것과 같습니다. 너희 나라에 이제 젊은이가 없지? 군대 갈 사람도 없고 공장에서 일할 사람도 없잖아. 걱정하지 마. 내가 만든 로봇과 내가 만든 시스템이 다 해결해줄게. 대신 그 대가는 아주 비쌀 거야. 이것이 바로 자본가 일론 머스크가 한국의 영 점 칠이라는 숫자를 사랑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부족함이 시장을 만들고 결핍이 가격을 결정합니다. 한국의 인구 결핍은 머스크에게 가장 매력적인 가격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머스크의 더 깊숙한 안보 비즈니스 스타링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머스크가 한국의 군사력 공백을 언급한 건 단순히 로봇 몇 대 팔려고 던진 말이 아닙니다. 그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실전에서 검증된 위성통신망 스타링크라는 거대한 신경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인이 없는 전선은 무인 드론과 원격 무기 체계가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이 수만 대의 드론을 끊김없이 조종하려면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요? 지상의 기지국은 공격받으면 끝이지만 하늘에 떠있는 수천 개의 위성은 파괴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리는 이미 목격했습니다. 러시아의 공격으로 통신이 끊긴 전장에서 우크라이나군을 살려낸 건 머스크의 스타링크였습니다. 머스크는 한국의 저출산 데이터를 보며 확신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한국 국방부가 사람 대신 기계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 올 것이고, 그때 스타리링크는 한국 안보의 대체 불가능한 심장이 될 거라는 사실을 말이죠. 만약 대한민국의 국방통신망이 특정 민간 기업, 그것도 일론 머스크의 손에 장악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건 단순한 기술 도입이 아니라 국가의 생존 스위치를 머스크에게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머스크는 한국의 위기를 강조하며 우리 스스로 그 스위치를 넘겨주도록 고도의 심리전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머스크는 한국의 대표 기업인 삼성과 엘지의 목줄도 동시에 쥐고 흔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테슬라의 뇌라고 할 수 있는 자율주행 반도체는 삼성이 만들고 테슬라의 심장인 배터리는 엘지가 공급합니다. 머스크 입장에서 한국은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파트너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저출산으로 무너진다면 테슬라의 공급망도 함께 붕괴됩니다. 머스크가 한국은 망한다고 독설을 내뱉는 건 역설적으로 한국 기업들에게 보내는 최후 통보이기도 합니다. 너희 나라에 일할 사람이 없어서 내 공장에 들어갈 부품이 안 나오면 안 된다. 그러니 빨리 사람 대신 내 로봇을 도입하고 내 자율주행 시스템으로 공장을 도배해라. 이건 아주 영리하고도 살벌한 압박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인건비 상승과 노동력 부족으로 고통받을 때 머스크는 해결책을 제시하는 척하면서 테슬라의 기술 생태계에 한국을 완전히 종속시키려 합니다. 삼성과 엘지가 테슬라의 부품 공급 업체를 넘어 테슬라의 소프트웨어와 로봇 시스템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 하청기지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머스크가 노리는 가장 거대한 이득은 바로 규제의 빗장을 푸는 것입니다. 자율주행차나 휴머노이드 로봇이 우리 일상에 들어오려면 수많은 법적 장벽을 넘어야 합니다. 사고가 났을 때 책임은 누가 지는지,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뺏는 걸 어떻게 규제할지 같은 골치 아픈 문제들 말이죠. 머스크는 이 모든 논의를 단 한 방에 정리할 명분을 찾았습니다. 바로 국가의 생존입니다. 지금 저출산으로 나라가 사라지게 생겼는데 자율주행 규제나 로봇 안전이 무슨 소용이냐? 일단 도입해서 경제부터 살려야지. 이 논리는 한국 정부를 강력하게 압박할 것입니다. 국가가 소멸할지도 모른다는 공포 앞에서 기존의 노동법이나 안전 규제는 힘을 잃게 됩니다. 머스크는 한국을 자율주행과 로봇의 규제 프리존으로 만들려는 고도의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느 국가도 감히 허용하지 못하는 파격적인 특혜를 인구 소멸이라는 위기를 겪는 한국에서 가장 먼저 얻어내려는 전략입니다. 결국 머스크에게 한국은 인류의 미래를 걱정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자신의 혁신적인 기술들이 법과 제도의 방해 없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가장 거대하고도 절박한 실험장인 셈입니다. 자, 이제 머스크의 계산기에서 가장 잔인하고도 영리한 부분, 바로 한국의 핵심 자산과 인재를 향한 저점 매수 전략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투자 세계에는 아주 냉혹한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거리에 피가 낭자할 때가 바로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라는 말이죠.
일론 머스크 같은 초거대 자본가들에게 대한민국이 처한 인구 소멸 위기는 단순한 사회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전체가 거대한 세일 기간, 즉 파이어 세일에 들어갔다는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머스크가 한국의 위기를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글로벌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단순한 기업 지배구조 문제를 넘어 국가 존립의 문제로 확산됩니다. 어차피 삼십 년 뒤면 일할 사람도 물건을 살 사람도 없는 나라인데 여기 투자를 왜 해? 라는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자산 가치는 하락하고 건실한 기술 기업들의 주가는 본래 가치보다 훨씬 낮게 평가받기 시작합니다. 머스크는 바로 이 공포가 만들어낸 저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가장 탐내는 자산은 부동산이나 주식이 아닙니다. 바로 한국의 지능과 기술력입니다. 여러분, 테슬라의 자율주행과 스페이스엑스의 로켓 공학을 지탱하는 핵심 엔지니어들 중에 한국 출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고도로 교육된 인재들이 밀집해 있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국가 시스템이 흔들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 이 인재들은 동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전자나 엘지 에너지솔루션에서 밤낮 없이 연구하던 최고의 엔지니어들이 이 나라에 미래가 있을까라고 회의감을 느끼는 순간 머스크는 아주 매력적인 조건을 제시하며 손을 내밀 겁니다. 미래가 없는 곳에서 고생하지 말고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테슬라로 오라고 말이죠. 이것은 단순한 이직이 아니라 국가의 미래부를 결정짓는 핵심 자산이 통째로 유출되는 이른바 브레인 엑소더스입니다. 머스크는 한국이라는 국가 시스템이 가장 약해진 틈을 타 우리가 수십 년간 막대한 비용을 들여 길러낸 최고의 두뇌들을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흡수하려는 고도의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머스크에게 한국은 인류의 미래를 걱정해야 할 대상인 동시에 가장 매력적인 저점 매수의 대상인 셈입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최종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에게 대한민국은 어떤 존재일까요? 그는 우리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구원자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집어삼키기 위해 기다리는 포식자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그는 한국의 기술력을 파트너로서 존중하지만 그 기술력이 자신의 생태계 아래 완전히 종속되기를 원합니다. 머스크는 우리에게 너희는 이제 사람이 없으니 내 로봇을 사라, 내 위성통신망을 써라, 그리고 너희의 우수한 인재들은 내가 데려가겠다고 아주 노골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자본의 냉혹한 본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살벌한 설계 앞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머스크의 독설에 겁을 먹고 그가 파는 해결책을 사주기만 하는 호구 소비자로 남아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머스크의 독설을 거꾸로 이용해야 합니다. 머스크가 너희는 노동력이 없으니 내 로봇을 써야만 한다고 압박할 때 우리는 그래, 하지만 그 로봇에 들어가는 가장 정밀한 신경망 반도체와 가장 오래가는 배터리, 그리고 가장 부드러운 관절 모터는 여전히 우리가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드니 너도 우리 없으면 로봇 못 만들걸? 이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머스크의 로봇 제국이 완성될 때 그 제국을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핵심 부품과 기술의 공급망을 우리가 장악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저출산으로 인해 인구가 줄어드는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빈자리를 단순히 외산 기술에 의존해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로봇과 에이아이 기술의 표준을 만들고 주도권을 쥐어야 합니다. 머스크 같은 거대 자본가가 우리를 함부로 보지 못하게 만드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그의 비즈니스 모델에서 대체 불가능한 파트너로 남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일론 머스크의 경고는 순수한 걱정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비즈니스 마케팅이자 공포를 이용한 시장 선점 전략이다. 둘째, 공포에 사로잡혀 기술 종속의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이 위기를 발판 삼아 로봇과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공급자로 진화할 것인지는 지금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여러분, 머스크의 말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가장 완벽한 방법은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인구 위기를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기술적으로 극복해내어 머스크조차 우리 기술 없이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기술 강국의 위상을 공고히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살벌한 경제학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머스크의 경고 뒤에 숨겨진 진실을 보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공포가 아닌 기회를 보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대한민국 경제의 진실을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일론 머스크는 한국의 구원자일까요? 아니면 포식자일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소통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최근 하는 발언들이 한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더 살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살벌한 경제학이었습니다.